기다려. 자, 왼팔을 그렇지. 근데 이거 많이 넘어가다. 여기 있을 거야. 여기서. 여기서 손바닥 하늘 볼 거야. 자, 다시 손바닥 하늘. 자, 왔을 때 주원이 봐봐. 엄지손가락이고 얘가 주원이 쳐 가리키게. 이렇게야.
네.
이렇게 하늘 아니고 이렇게 하늘이야.
네.
다시 하늘. 그렇지. 털어. 피니시. 피니시 때는 앞에 보세요. 이렇게. 다시 한 번 더. 간다. 손바닥 하늘. 다시. 다시, 다시, 다시. 주원.
네.
이게 뭐야? 백스윙은 이렇게 돌아야지.
네.
너 지금 이렇게 있잖아.
응?
다시. 자, 하늘. 그렇지. 털어. 피니시. 오케이. 한 번 더. 손바닥 하늘. 털어. 피니시. 오케이. 집에서 채 안 잡아도 이 연습하는 거야.
네.
오케이. 자, 채 잡아봐.